안녕하십니까. 2019년 9월 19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명낙대전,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하죠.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경선, 이제 그 투표가 25, 26 추석 연휴가 끝나면 그때 있는데, 이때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광주 전남북 지역에서 만약에 과반을 확보했다, 이렇게 되면 이 판은 그냥 끝나고 사실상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 어찌 보면 눈에 뻔히 보이죠. 왜 그러냐면 이미 뭐 중부권과 대구 경북 이 지역에서 50%가 훨씬 넘었습니다. 정세균 후보가 사퇴하니까 이제 다시 그 차지한 비율 같은 걸 조정했더니 뭐 53%가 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뭐 호남도 결국 대세를 그 거스르지 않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그 전망이 나오면서 이 판은 이제 호남 대전을 끝으로 사실상 끝났다, 이런 게 지배적이었는데 하나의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친문들의 움직임, 그리고 그 뒤에 혹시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론이 꽤 많이 변했습니다. 그 참 이상하다 싶을 정도였는데, 무등일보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13일과 14일 조사한 걸 보면 광주 전남에서 이낙연 44.1, 이재명 35.4 뒤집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추미애 5.1, 박용진 1.8, 김두관 1.1 이런 거고요. 광주에서는 이재명 37.8, 이낙연 39.7 이것도 뒤집어졌고요. 전남에서는 이재명 33.5, 이낙연 47.7 이것도 뒤집어졌습니다. 자, 광주 전남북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뒤집어지는 현상, 이게 뭘 의미하느냐? 저도 좀 궁금합니다. 바닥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동안에 별일이 없었고 오히려 이재명 지사는 대세론 굳히기에 나섰는데 오히려 바닥 민심은 거꾸로다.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 아니냐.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뭐 민주당의 이제 지역위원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좀 나서기 시작했나? 뭐 이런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광남일보라는 데가 모노리서치에 의뢰해서 12일부터 14일까지 조사한 것도 보면 이때는 이재명 40.6, 이낙연 38.4. 그래서 이것도 거의 오차범위 내로 붙었습니다. 이게 불과 일주일 전과 완전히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왜 이렇게 달라졌는가 하는 부분이 좀 궁금해지는 대목인데, 자, 근데 최근에 또 제가 이제 이 썸네일 제목을 이낙연 구하기라고 해서 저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고 봅니다. 정치에서는 늘 그런 일이 있었고 2002년 노무현 후보가 이른바 노풍이라는 것을 광주 경선에서 일으켰던 때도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을 했다는 설이 현재 유력합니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제가 취재하건대는 거기에 DJ가 개입돼 있다. 근데 저는 그 한 차례인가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호남의 민심을 움직일 정도의 힘은 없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누군가가 그걸 움직이고 있는가? 글쎄, 그 움직일 정도의 능력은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호남에서 이낙연 그 후보가 의원직을 던지면서 결기를 보이니까, 또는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개발 의혹으로 뭔가 자꾸 몰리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들으니까 이재명 지사에서 좀 빠지고 이낙연 후보 쪽으로 옮겨가는 건가? 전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한테 대장동 개발이라는 건 아직 뭐 의혹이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굉장히 심각한 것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일종의 태풍의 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 영향을 미쳤다면 그게 상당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낙연 구하기는, 여권에서 이낙연 구하기는 틀림없이 현상으로서 존재하는 듯 보인다. 왜냐하면 사실 경선이 중부권 대부분 이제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대구 경북 끝났고, 이제 호남 남았고, 부산, 울산, 경남과 서울 뭐 이 정도 남았습니다. 호남에서 만약에 뭐 과반 뭐 내지는 뭐 50% 이렇게 되면 뭐 상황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 이낙연 후보 워낙 많이 차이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뒤늦게 이낙연 캠프에 합류하는 장면, 이게 저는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든다는 그런 얘기죠. 자, 어제 그저께, 그러니까 친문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민주주의 4.0 멤버인 홍영표 의원, 신동근 의원 뭐 이런 사람들이 전북, 전남 뭐 이런 지역을 쭉 돌아다녀가면서 이낙연 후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그 얘기가 바로 이런 겁니다. 경선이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을 호소하러 왔다. 이재명 후보가 호남에서도 과반 이상의 승리를 거둔다면 사실상 경선은 끝난다. 국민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그런 경선을 거쳐야만 본선에서 승리하는 토대가 만들어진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 사람들이, 이 친문 핵심들이 적극적으로 이낙연 후보 지지를 호소하고 다닙니다. 근데 상황이 거의 끝나가는데 이 사람들은 왜 그럴까? 저는 여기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 아니냐. 그거는 결국 누구겠는가?
저는 청와대라고 봅니다. 청와대가 나서서 자, 친문들한테 야, 여기서 호남에서 그냥 끝나버리면 그럼 앞으로의 경선은 있으나 마나니까 그냥 이재명 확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과반 되면. 그렇기 때문에 요 흥행을 위해서든 아니면 이게 너무 원사이드한 게임으로 가면 곤란하니까 이걸 좀 적절하게 조절을 하자. 그러니까 뭐 이낙연 후보로 뒤집자 뭐 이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좀 수위 조절을 하자, 그런 차원에서 저는 친문의 합류를 종용한 것 아닌가, 그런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 보인다, 이런 얘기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에서 장관과 차관을 역임했던 고위직 35명도 뒤늦게 합류했습니다. 이것도 또 이상한 장면이죠. 아니, 이런 사람들을 합류하려면 벌써 오래전에 경선 시작하기 전에 합류해서 뭔가 기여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런 과정을 완전히 뛰어넘고 지금 판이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김현기 전 통일부 차관, 안종훈 전 농림부 차관, 서범석 전 교육인적자원부 차관, 뭐 강대영 전 공정거래위원회 부위원장, 이 김세옥 전 대통령 경호실장, 뭐 이런 사람들 해서 35명이 뒤늦게 합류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합류한 또 이유는 뭐냐? 뭐 정세현 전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더군요. 현재 서남풍이 거세게 불고 있어서 역전의 기운이 일고 있다. 중요한 것은 풍향뿐만 아니라 풍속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뭐 정치 바람이라는 게 그렇게 하루아침에 바뀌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사람들의 합류가 오히려 뜬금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판은 뭐 사실상 끝났는데 그런데 뒤늦게 합류해서 어쩌겠다는 겁니까? 그런 걸 보면 이것 역시 누군가가 이낙연 일병 구하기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이 사람들은 바로 그런 흐름에 발맞추기 위해서 늦었지만 지금 이낙연 캠프에 합류한 것 아닌가, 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이런 것들이 정치죠. 그래서 이 합류하게 된 계기나 어떤 그런 움직임, 보이지 않는 손, 이것이 호남의 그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좌우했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보진 않고요. 여하튼 현재 그 친문 핵심들의 이낙연 캠프 합류, 그 다음에 DJ, 노무현, 문재인 정부 장차관 출신들의 이낙연 캠프 합류, 이것은 틀림없이 이 민주당 경선을 호남에서 멈추지 않도록 하려는 그런 어떤 청와대 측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다. 자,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글쎄요, 저희의 경험으로 미루어 보면 이런 전체적인 흐름, 이거를 되돌릴 수는 없을 것이다. 다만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금 대장동 개발, 제가 어제 아침에도 해드렸습니다만 대장동 개발과 관련한 의혹은요, 굉장히 심각한 국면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래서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 측이 당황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심지어는 처음에 투자한 액수보다 뭐 1100배의 수익을 올렸다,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나머지 복잡한 것을 다 빼더라도, 아니 어떻게 일개 민간인이 당시 시장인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또는 뭐 이런저런 그 이제 산하기관인 경기도시개발공사나 이런 데하고 담합을 하거나 어떻게 일방적으로 몰아주기 같은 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1100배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느냐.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 자꾸 공공개발을 강조하지만 내용을 뜯어보니까 결코 공공개발도 아니었네. 민간과 공공이 합작으로 한 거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익은 민간이 훨씬 더 많이 가져간. 그래서 1100배의 수익까지 올린 이런 상황에 대해서 과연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러면 그 1100배의 수익을 올린 그 사람들은 그 돈을 가지고 무엇을 했을까? 그 돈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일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도에 그 일부 뭐 신문들 뭐 이런 데서는 자, 화천대유, 그 이제 가장 큰 특혜를 받은 곳이 화천대유인데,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이명박 정부 시절에 다스는 누구 겁니까? 하는 것을 패러디해서 지금은 화천대유가 누구 겁니까? 뭐 이걸로 지금 이런 질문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로서는 뼈아픈 대목이죠. 그리고 이게 어디로 발전할지 모르고 앞으로 이 그 대장동 개발 의혹의 핵심이 화천대유고, 그 화천대유가 1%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회사가 바로 성남의뜰이라는 컨소시엄. 근데 이 컨소시엄이 그럼 과연 이재명 지사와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게 전 곧 드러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게 드러나는 순간 이재명 지사는 더 큰 의혹에 휩싸이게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대장동 개발의 조짐이 이게 이재명 지사한테 결코 좋은 게 아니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것들이 이재명 지사가 지금 호남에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결정적인 요인이 아닌가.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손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오히려 결정적인 이유는 대장동 개발과 관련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이제 명낙대전이라는 게 이제 사실은 뭐 오늘부터 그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추석 민심 밥상, 그리고 추석이 연휴가 끝나면 이제 곧바로 25, 26 그 호남에서 투표가 있는데 이 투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
뒤집어진다? 뭐 저는 거기까지는 보지 않습니다만 개인적으로. 그러나 결국 이렇게 되면 이재명 지사가 호남에서 과반 확보에는 실패하는 것 아닌가. 그렇게 되면 판이 금방 끝나지는 않겠죠. 그렇게 되면 과반 확보에 실패하면 이것이 이제 파급 효과를 가져와서 그 전국적으로 이재명 지사가 과반에 조금 미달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제 1, 2위 간 결선 투표가 진행이 되죠. 아마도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청와대를 비롯한 보이지 않는 손이 총출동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되면 아마 이 대장동 개발 문제가 조금 더 굴러가서 이재명 지사에 더 큰 타격을 줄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이낙연 캠프에서 이 대장동 개발에 대해서 별 연구가 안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네거티브가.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본격적으로는 본선에 가서 문제가 될 소지가 많고, 그런 점에서 이재명 지사의 아주 뭐 강성 지지층 빼놓고서 나머지 좀 연성 지지층들은 아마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이번 명낙대전의 결정적, 핵심적 그 호남 투표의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